1138년 이라크 티크리트에서 태어난 쿠르드족 장군 살라딘. 그는 이집트와 시리아를 통일하고 무슬림 세계를 하나로 모아낸 지도자였습니다. 십자군과의 전투에서 그는 언제나 앞장섰습니다. 1187년 운명의 하틴 전투. 살라딘은 예루살렘 왕국의 군대를 괴멸시키고 악명 높은 샤티용의 레날드를 직접 처형했죠. 그러나 왕 기 드 뤼지냥에게는 얼음물을 건네며 목숨을 살려주었습니다. 무자비하면서도 기사도를 지킨 인물이었던 겁니다. 그해 10월 예루살렘을 탈환한 살라딘은 보복의 학살 대신 몸값을 낼 수 없는 이들까지 풀어주며 자비를 베풀었습니다. 이 소식은 서양에 전해져 적이던 기독교인들마저 그를 위대한 군주라 부르게 했습니다. 이후 3차 십자군에서 영국의 사자왕 리처드 1세와 맞섰습니다. 적이 부상당하자 살라딘은 그의 치료를 위해 의사와 말을 보내며 존중을 표했습니다. 두 왕은 끝내 협정을 맺어 예루살렘은 무슬림의 땅으로 돌아갔지만 기독교 순례자들의 출입은 허용되었죠. 1193년 다마스쿠스에서 세상을 떠난 살라딘. 그의 금고에는 단지 은 조각 몇 개만 남아 있었습니다. 재산을 모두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정의와 신념의 이름을 가진 왕 살라딘. 그는 지금도 동서양 모두에게 기사도의 상징으로 기억됩니다.